미분 가능성과 연속성 한번 봅시다. 시, 시험에 자주 나오는 파트입니다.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x는 a에서 미분계수 에프아가 존재할 때란 얘기입니다. 함수 에프엑스는 a에서 미분계, 미분 가능하다고 한다. 미분계수가 존재한다면 미분 가능하다라고 말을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에프아는 이렇게 극한값을 표현할 수 있죠. 우리 기본적으로 값이 존재하려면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으면 된다. 그렇죠. 미분계수가 존재하니까 당연히, 그렇죠? 이렇게 미분 가능하다. 그렇죠? 여기서 기울기가 이렇게 됐다는 얘기는, 그죠? 좌극한하고 우극한 값이 일단은 같아야 되는 거죠. 함수값도 있어야 되고. 미분을 접선의 기울기로 생각하면 미분 가능하다는 것은 접선의 기울기를 구할 수 있다는 것. 미분 가능하지 않다는 것이란 접선의 기울기를 구할 수 없다는 것. 미분 가능하지 않음은 여러 상황에서 발생하지만 대표적인 상황은 다음 두 가지이다. 그렇죠. 다음 두 가지가 어, 미분 가능하지 않는 상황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뚝 끊어져 있어요. 이 점에서. 그러면 얘는 기울기가 이렇게 발생할 거고 얘는 기울기가 이렇게 발생할 거니까 이 점에서의 기울기가 같질 않죠. 그죠? 그래서 어, 끊어진 그 미분 가능하지 않다 이런 얘기입니다. 오른쪽 그림은 x는 a에서 끊어진 그래프다. X는 a의 왼쪽 그래프만 보면 왼쪽 그래프에서 접선이 나오고 x는 a에서 오른쪽 그래프만 보면 오른쪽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나온다. x는 a에서 접선이 확정되지 않는다. 접선이 없다. 미분 가능하지 않다. 그렇죠. 얘는 얘대로 놀고 얘는 이 점에서 하나로 연결돼야만이 되는 건데, 그죠? 예. 그래, 이런 표현법들 중요합니다. 끊어진 그래프, 그죠? x는 a에서 접선이 확정되지 않는다. 접선이 없다. 미분 가능하지 않다. 이게 가능 제일 많이 쓰는 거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뾰족한 점. 그 누차 얘기했지만 점 하나로 이루어진 그 지나는 직선은 굉장히 무수히 많다 그랬죠. 점 하나는. 근데 우리가 미분 가능이라는 얘기는 어, 우리가 마치 이 점을 지나는 접선의 방, 직선의 방정식이라 볼 수 있지만은 사실은 얘 둘이가, 그렇죠? x는 일로 간다는 얘기는 x가 일이 된다는 얘기가 아니죠. 그죠? 영 점 구구구 하고 일하고 이 두 점을 이은, 그쵸? 두 점을 이은 직선인 거죠, 사실은.
근데 이렇게 뾰족점이 됐다는 얘기는 이게 한 점입니다. 한 점. 그럼 한 점을 지나는, 그쵸, 접선의 기울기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 점을 기준해서 여기서 오는 애는 이렇게 될 거고 여기서 오는 애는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울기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미분 가능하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X는 A에서 왼쪽 그래프만 보면은 이렇게 되는 거고, 그죠? 이렇게 되는 거고 오른쪽 그래프 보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X는 A에서 접선이 확정되지 않는다. 접선이 없다. 미분 가능하지 않다. 추가로 접선이 X축의 수직일 때는, 수직일 경우에는 접선은 존재하지만 접선의 기울기를 말할 수 없으므로 미분 가능하지 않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 잘은 나오진 않습니다. 어쨌든 접선은 존재하는데 사실 수직인 거는 기울기가 무한대입니다. 무한대. 무한대인 기울기를 우리는 알 수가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미분 가능하지 않다라고 얘기합니다. 왜 말을 못합니다. 이게는 어떤 값이다라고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개념, 미분 가능성과 연속성의 관계. 자, 연속이라 하는 것은 우리가 뭐였죠? 함수값이 일단 존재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좌극한, 우극한 값이, 그쵸, 요 limit 좌극한이라 씁시다. 그냥 좌극한, 우극한 값이 같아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뭡니까? 마지막에 극한값하고 함수값하고 같아야 된다. 요 세 가지 조건이 있는 거죠. 그죠? 자, 봅시다. 함수 y는 에프엑스가 x에서 미분 가능하면 y는 에프엑스는 x에서 연속이다. 그러니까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는 연속이었기 때문에 미분 가능하게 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 위에서 살펴보듯이 당연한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끊어져 있으면 미분 가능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그러나 그러나 역은 반드시 성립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어, 이렇게 뾰족점인 경우에는 좌극한, 우극한 값이 다 같습니다. 그리고 함수값도 존재하기 때문에 그 또 그 함수값이 극한값하고 다 어떻습니까? 같기 때문에 요거는 연속이다가 됩니다. 허나 기울기가 다르기 때문에 미분 가능하진 않다, 이렇게 보면. 그래서 쉽게 말해서 우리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는 이렇게 스무스한 곡선에서만 나타난다라는 거를 그냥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뾰족점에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죠. 미분 가능하다 그러면 미분 가능하다 이러면은 이거는 아, 스무스한 곡선이구나 라고 하는 거. 연속이다 하면 당연히 스무스한 곡선도 있지만 뾰족한 경우에도 미, 연속 연속이다 라고 표현하기 때문에 요 부분이 미분 가능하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함수가 제일 큰 개념이고, 그 다음에 연속인 함수가 그대로 있고, 그 중에서도 뾰족하지 않고 스무스한 곡선만 미분 가능하다라는 얘기 있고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분 가능하면 당연히 연속이다라는 게 포함되어 있는데, 연속이면 미분 가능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라는 거. 대표적인 건 뾰족점을 보면서 확인하면 되겠죠. 미분 가능이란 부드럽게 이어져 있으면서 접선의 기울기를 말할 수 있는 것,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요건 딱 봐도 어떻습니까? 그죠? 꺾인 점이 있죠. 그래서 미분 가능하지 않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x는 a에서 연속인지 조사하려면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는 에프에이인가를 존재한, 이게 연속 조건이고, 미분 가능한은 요 f' 기울기도 같은지를 봐야 됩니다. 우극한을 조사하면은 그렇죠, 이렇게 되고 어 플러스니까 그냥 x로 나오겠죠. 당연히 영 됩니다. 좌극한 조사하면 요거는 마이너스 x 되고 또 x 영으로 가니까 영, 오, 극한값 영. 오케이, 좋아. 그 다음에 음, 요 좌우 극한값이 영인데 영일 때 함수값도 영이야. 아, 그럼 연속. 오케이. 이게 연속이라는 개념이죠. 극한하고 함수값이 같다. 연속은 맞습니다. 그러나 좌우, 그러니까 뭐라 그럽니까? 좌우 미분계수 기울기 조사를 해보는 거죠. 기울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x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 마이너스 영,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영 요걸 조사를 합니다. 그러면 요렇게 되겠죠. 그때 우극한을 조사하면 요거는 플러스 x로 가기 때문에 기울기가 일, 요거는 마이너스로 가기 때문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그러니까 우미분계수는 일이고 좌미분계수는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우미분계수하고 좌미분계수가 같지가 않기 때문에 에프영에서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에프엑스는 영에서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다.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죠. 연속인 경우는 좌극한, 우극한 값이 같아야 되고 그 같은 값이 함수값하고 같으면 되지만, 연속을 조사할 때는, 아니죠, 미분계수를 조사할 때는 이 미분계수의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도 같아야만이 미분 가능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되는 그래프인데, 여기서 연속이지만, 그죠? 우미분계수는 일이 되고 좌미분계수는 마이너스 일이 돼서 안 된다. 이렇게 스무스한 거면은 되는데, 그죠? 부족한 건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